안녕하십니까. 스탁과 스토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 김기수의 돌직구타임 MTNW 김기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장 지수가 오르면 내 종목도 다 오르고 시장 지수가 떨어지면 내 종목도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라면 주시장이 아주 쉽죠. 그런데 시장 지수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3일 동안 30%씩 급락하는 종목들도 있는 게 지금 시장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종목을 선정하실 때 실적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반드시 체크하셔야 하는 부분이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2분기에, 그죠? 2분기 흐름을 보게 되면 지금 어닝 시즌인데, 그죠? 매도 리포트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예년, 그죠? 2021년에 7월 1일과 8월 12일 요 상황, 요 날짜 기준으로 보게 되면 거의 이제 한 달 정도에서 2021년에는 2분기 실적 시즌과 관련해서 상향 리포트하고 하향 리포트하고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상향 리포트가 더 많이 나왔죠. 그런데 2025년 지금 7월 1일부터 8월 12일까지 보게 되면 상향 리포트가 48, 그리고 하향 리포트가 112개 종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지수가 올라간다고 상승하는 흐름, 그 부분은 항상 역풍을 맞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가 시장에 있어서 항상 정책에, 정부 정책에 따라서 뭐 저 PBR 종목이라든지 이제 장부가치에 의한 종목 상승이 있었잖아요. 은행이나 증권, 보험, 지주사, 뭐 배당을 많이 하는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어제였죠. 그죠? 어제도 우리 시장이 장 초반에 상승하다가 대통령실에서 주식 양도세와 관련해서 입장 변화가 없다. 그러면서 당정 조율을 지켜보겠다. 사실 여당이 기존 아닌, 그죠? 50억 이야기를 했는데 이 세제 개편안 정부 아니지요. 지난번에 설명을 다 드렸었으니까 10억으로 낮추겠다라고 했던 부분. 그러니까 돈은 계속 쓰니 돈을 세금을 걷어야겠고 세금을 걷자 하니 가장 만만한 게 주식시장. 그래서 그 주식시장과 관련된 부분에서 세금을 걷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발표한 세법 개정안을 변경하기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다. 이 이야기는 뭡니까? 50억 기존 안 부분으로 가는 걸 조금 껄끄러워하는 거죠. 어떻게든 절충해서 30억이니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둔 발언 같은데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식시장이 올라가면, 그죠? 10억으로 내리고 그래서 뭔가를 세수를 더 거두려고 하고 또 주식시장이 내려가면 그죠? 그리고 투자가들의 원망을 받으면 그러면 그때 가서 바꾸고, 이건 정책의 일관성이 없는 거죠. 중요한 건, 그죠? 이런 상황을 만들면서 자꾸 주식시장에서 국장을 떠나고 다시 또 서학개미로 내몰 겁니까? 그죠? 이런 정책과 관련된 부분은 눈치 보지 말고, 그죠? 이 주식시장 이야기했었던 대로 5,000포인트를 가는 지렛대에 일정 정도의 정책이 기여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지금 혼선해 있다는 건 한 축이 무너졌다는 것도 시장에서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본격적으로 돌직구 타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월 12일 날 중국의 관세 협상, 미국과 중국이 만료되는 날이었었는데 또 90일 연장을 했죠. 트럼프가 또 이 타코 했습니다. 가장 아킬레스건인 희토류의 공급망을 완성되기 전까지는 중국의 눈치를 좀 봐야 되는 상황. 그래서 뭐예요? 눈치를 보고 있고 그런 안도감에 의해서 중국은 또 52주 신고가를 지금 보이고 있는 중이죠. 그런 가운데에서 중국의 시진핑은 관세 휴전 연장 발표 날에 브라질 룰라, 그죠? 브릭스 국가들하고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 거고, 트럼프는 브릭스 국가를 타겟으로 관세를 집중적으로 포화를 진행하는데 이제 뭐 대부분 관세 협상은 거의 마무리권에 들어가고, 그죠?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 내에 제대로 된 희토류 공급망이 완성이 되면, 그죠? 그 이후에 다시 또 중국의 관세를 건드릴 거라고 봅니다. 사실 여기서 우리가 큰 그림을 하나 봐야 될 부분은 산업이 발전하는 부분에 있어서 미래 먹을거리라고 하는 부분, 미래 먹을거리가 뭡니까? 지금은 AI, 그죠? 그다음에 자율주행 전기차, 드론, 뭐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로봇도 마찬가지고 이런 산업에 있어서 중국이 따라오고 있고 앞질러 가게 되면 패권에 있어서 중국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미국이 지금 계속 견제하고 있고 앞으로도 견제는 지속될 것이라는 걸 염두에 두면서 시장을 접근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트럼프와 푸틴이 15일 날 알래스카에서 회담을 갖습니다. 사실 미국 그런데 정작 당사자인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는 빠지고, 그죠? 알래스카에서 알래스카 미군 기지가 있는 부분에 있어서 회담을 한다는 건 엄청난 신뢰가 있어야 가능한 거죠. 행여라 미군이, 그죠? 이 푸틴을 체포하면 어떡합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래스카에서 급히 만난다는 건 사전에 일정 정도 조율이 됐고 그 조율이 된 가운데에서 나름대로 이 우크라이나의 영토 일부, 특히 러시아가 요구하는 돈바스 이쪽 부분의 땅을 일정 정도 주면서 어떤 협상 흐름을 갖고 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가운데에서 알래스카 개발까지를 포함한 러시아의 경제 제재 완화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물론 한 번에 휴전 협상이 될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만남을 통해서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이 진행되니까 사실 뭐 LIG 넥스원이 실적 미스가 나긴 했지만 방산주들이 급락을 했고 행여나 휴전하게 되면 뭐 이 전쟁에 대한 두려움이 약화가 되고 방산 쪽 라인 부분이 별 볼일 없을 거라고 하는 이 심리적인 이 흐름이 더 너무 과하게 작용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죠? 사실 영토를 러시아에게 주고 휴전을 한다는 건 뭡니까? 침략자에게, 그죠? 그거에 대한 대가, 보복 이 부분이 아닌 거잖아요. 그렇다면 주변 국가들은 계속해서 이 군수물자 이 부분에 대한 방산 부분을 강조할 것이다라는 걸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한미 정상회담도 25일 개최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자, 이것도 시간이 좀 빠듯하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전처럼 대규모 경제사절단이 가기보다는 미국에 3,500억 불 투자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핵심인 조선, 반도체, 뭐 이런 쪽 배터리 포함해서 갈 가능성이 높죠. 이 모자가 암시하는 것처럼, 그죠? 이 모자가 암시하는 거 결국 뭡니까? 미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부분을 우리가 이 미국에 도와주는 입장도 일정 정도 있는 부분, 그런 산업적인 부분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죠. 자, 그런 가운데서 뭐니 뭐니 중요한 것이, 그죠? 지난주에 말씀드렸었던 미국 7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 2.8%, 헤드라인을 2.8%로 예상을 했는데 낮게 나왔죠. 2.7%로. 이것에 대한 안도감입니다. 사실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근원 CPI는 3.0% 전년 동기 대비 상승을 예상을 했는데 3.1%로 나오면서 조금 상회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안도했고 그 안도하면서 9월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 94%를 넘어섰습니다. 그랬더니 미국 재무부 장관이 그죠? 9월 FOMC에서 big cut 0.25bp가 아니라 0.5% 금리 인하까지도 고려해야 된다. 이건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재료다라는 염두, 이런 상황들이 전개되니까 어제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상승을 했고 그것이 우리 시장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지지난주에 미국의 고용이 발표됐을 때 고용의 수치가 5월, 6월 다 안 좋게 나온 부분, 이러니까 금리 인하할 수 있는 여건도 되고 또 그런 가운데에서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도 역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잭슨홀 미팅의 이번 주제는 고용시장의 변화와 인구 그리고 생산성과 거시경제 정책 이런 부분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coughs> 이 잭슨홀 미팅은 결국은 이 방어적인 더 주식을 사야 되느냐 아니면 이 속에서 이 8월 23일을 전후해서 다소 시장의 흐름이 약화될 것이냐 하는 분기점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잭슨홀 미팅, 사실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면 금리 인하 기대감을 가졌을 때는 주가는 계속해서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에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고 던지면, 그죠? 오히려 주가는 약세를 보이고 실제 금리 인하가 시행되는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갔었던 그 전례가 있었다는 걸 염두에 둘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8월 23일 날, 그죠? 이 잭슨홀 미팅 요 부분을 통해서 다소 시장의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죄송한데 생방송인데 제가 기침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에서 관세를 통해서 사실 미국 입장에서 보게 되면 지금 나쁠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관세 무진장 때려서 돈은 계속 관세 수입은 들어오고 그래서 재정 적자는 감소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에 계속 뭐 우리나라 3,500억 불, 일본 5,500억 불, EU 6,000억 불, 그죠? 엄청난 투자를 미국에서 하고 미국은 앞으로 생산을 엄청, 이 공장을 엄청나게 질 거고 거기에 고용이 엄청나게 진행될 거고 그러니까 외국 나라에서도 들어오고 또 애플도 한 해에 1,000억 불씩 리쇼어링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이 원했었던 제조업 붐을 할 수 있는 여건, 이런 상황이 전개되다 보니까 미국 시장이 지금 흔들리지 않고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거죠. 그런 가운데 S&P 500 기업들을 보게 되면 요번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비율이 81%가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 Magnificent Seven 종목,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애플, 그리고 뭐 이 종목들 꽤 있잖아요. 그 시가총액 상위 10종목의 영업이익률이 2분기에 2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실적 영업이익이 잘 좋다는 거예요. 테슬라만 제외하고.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중소기업들은 영업이익률이 9% 정도밖에 증가하지 않는데 빅테크 기업들이 20%가 넘게 영업이익이 증가한다는 건 결국은 시장 지수를 마크하고 있는 그 핵심 기업들이 굳이 세게 내려올 이유가 없는 거죠. 뭐 여러분들 팔란티어 주가를 보시면 난리 부르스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또 거기에 메타가 동참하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흐름들로 보게 되면 시장은 뭐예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갖고 갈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하게 설명드려야 되는데 넘어가도록 하고, 자, 그런 가운데에서 S&P 500의 매출액 대비 CAPEX 비율 부분으로 보게 되면 지금 이 부분은 조금 안 좋은 부분인데 CAPEX 이 투자 비율이 좀 증가를 하고 있고 재고도 지금 뭡니까? 코로나 이전보다 재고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더 투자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보는데 이 부분을 만회해 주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리쇼어링과 외국, 그죠? 해외에서 미국으로 투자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걸 상쇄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그런데 우리 시장은, 그죠? 우리 시장은 사실 3200포인트 기세 좋게 상승한 이후에 한 달이 넘게 지금 3200포인트를 중심으로 해서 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만 박스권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박스권을 반복하는 이유가 뭐냐? 그죠? 그런 가운데에서 또 하나는 상승 종목수, 그죠? KOSPI 지수는 박스권을 진행하고 있는데 하락 종목수가 상승 종목수보다 더 많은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시장의 에너지가 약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시장의 에너지가 약화되고 있다는 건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 하나, 정책의 후퇴. 그죠? 주식 시장에서 좋아할 정책 부분보다 안 좋아할 부분으로 자꾸 바뀌고 있는 정책이 흔들리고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간과하지 말아야 될 부분은 우리나라는 FTA로 미국의 관세가 제로였습니다. 그죠? 그런데 보편적 관세 하면서 10%, 그리고 결정된 게 15%예요. 8월 7일부터 15%로 적용됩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수출 기업들은 실적이 2, 4분기보다 3, 4분기가 안 좋을 가능성이 많겠죠. 그걸 염두에 둬야 되는 부분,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3200포인트에서의 상승 탄력이 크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었던 2, 4분기, 그죠? 실적 추정치가 다소 약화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3분기 역시 지금 이번 2분기에 국내 증시의 어닝 서프라이즈 비율을 보니까 산업재나 헬스케어 부분에서는 서프라이즈 비율 종목 부분들이 꽤 있었는데 그 외의 부분에 있어서는 서프라이즈 비율이 상당히 적다. 그죠? 그런 가운데에서 국내 기업의 관세에 대한 불안감과 그리고 그런 흐름들 속에서 이익 추정치가 하향 조정되고 있고, 그죠? 헬스케어나 또 뭡니까? 유틸리티 요쪽 정도만 괜찮고 나머지는 하향 조정되고 있기 때문에 눈높이를 좀 낮춰야 된다는 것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죠. 자, 지난주에 7월 수출과 관련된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점진적으로 수출에 우려가 된다. 그러면서 대미 무역 흑자 감소 그리고 대중 무역 적자가 확대되고 있다. 그 또 하나의 이유가 미국의 수입 물량 증가가 급격하게 둔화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8월 1일부터 10일까지의 수출, 물론 이렇게 11시, 11시 쪼갠 부분은 신뢰성이 약해요. 그죠? 한 달 그리고 분기 이렇게 좀 크게 보셔야 될 부분은 있지만 8월 1일부터 10일까지의 부분은 이제 8월 7일부터 15%로 관세 부과를 받았고 그런 가운데에서 나온 수출입 실적입니다. 그런데 수출 부분에서 마이너스 4.3% 감소를 했는데 미국이 어땠느냐? 마이너스 14.2%. 이 여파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중국이 마이너스 10%, 유럽연합이 마이너스 34.8%. 그죠? 우리의 주 수출 국가들이 미국, 중국, EU 아닙니까? 거기에 수출입 실적 부분이 안 좋다라고 하는 부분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보유하고 매매해야 될 종목은 실적이 제대로 나온 건지, 그죠? 그걸 확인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이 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 화장품 수출 잘 나갔죠. 그죠? 잘 나갔는데 매월 1일에서 10일까지의 수출 데이터입니다. 그죠? 4월, 5월, 6월, 7월 다 괜찮았는데 8월에 그죠? 7월 대비 37.2%가 급감을 했어요. 그죠? 물론 사재기 영향도 충분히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죠? 뭡니까? 달바글로벌이 영업이익이 19%, 순이익이 26% 예상치보다 디스됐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3, 4일, 오늘까지도 하락했죠. 35% 단 3일 만에, 3, 4일 만에 30%, 40%를 급락을 하고 뿐입니까? 한국콜마, 코스맥스. 그죠? 자, 중요한 건 왜 실리콘투도 급락을 했죠? 사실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시가총액이 지금 발표된 실적 베이스를 보게 되면 과한 시가총액이 아닙니다. 그런데 시장은 무엇을 우려하느냐면, 야, 10%였었던 관세 그 상황 부분에서 이제 15%로 바뀌는데 그런 가운데 수출 데이터도 낮게 나오고 관세 영향으로 기업의 이익이 감소하는 상황이라면 앞으로도 기댈 게 크지 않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우려가 같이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이것뿐입니까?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K푸드라고 하는 음식료도 동기 대비, 전월 동기 대비 21.9%가 감소했어요. 라면을 제외하고는. 라면을 제외하고는 다 감소했으니 실제로 관세 영향이 일정 부분 다가온다는 걸 염두에 둘 필요가 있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여천 NCC, 그죠? 석유화 이쪽 부분 뭐 지금 난리죠. 부도 나느냐 안 나느냐 8월 21일까지 돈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에 50대 50으로 합작 투자한 DL그룹하고 한화그룹 이 부분의 문제 이런 부분들이 진행되면서 복합적으로 진행되면서 뭐 케미칼 업종이나 DLENC도 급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석유화학 이거 정부에서 빠르게 구조조정을 하지 않으면 지금 중국이 석유화학 생산 설비 엄청나게 늘려서 힘든 상황에 사우디까지 석유화학 쪽 부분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힘들 가능성이 높다는 걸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방산주도 그죠? 8월 8일 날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한국의 방산주가 미국의 록히드 마틴보다 최대 3배 고평가가 됐다. 이렇게 뉴스가 나온 이후에 실적 대부분 괜찮았는데 LIG 넥스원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영업이익이 9.3% 정도 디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급락을 하니까 여타 한화시스템, LIG 넥스원, 현대로템, 한화오로스페이스 다 하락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 도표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록히드 마틴보다는 고평가된 거 맞다. 그러나 그죠? 유럽 방산업체들은 PER 30배에서 거래되고 있다. 우리나라도 그죠? 1조 이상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가 그죠? 20조 시가총액이라면 비싼 거 아닙니다. 그리고 그죠? 글로벌 GDP 대비 군사비용 지출이 이제 더 늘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조정 시 그죠? PER이 상대적으로 낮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현대로템 이런 쪽은 관심 가져볼 만한 때죠. 자, 국내 증시의 투자 전략 아이디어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 그런 가운데에서 뭡니까? 마스가, 그죠? 아까 정상회담과 관련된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사실상 미국의 구조 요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마스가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응답을 한 꼴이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활동 중인 해군 함선의 건조 연도를 보게 되면 그죠? 이 파란색이 미국인데 지금 미국의 함선은 2000년 이전에 만든 게 대부분, 중국은 그죠? 2010년 이후에 만든 게 대부분. 누가 경쟁력이 있겠습니까? 이런 함선 미국이 지금 만들기 벅차한다. 그걸 우리 대한민국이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둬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될 투자 전략 아이디어 부분은 조금 시간이 길어서 이따가 이 옵션 만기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섹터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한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텐데 기본적으로는 우리 시장에 있어서 그죠? 섹터와 종목 부분에 있어서 수출주 중에서 대미 관세 영향에 있어서 가격 전가력이 높거나 경쟁력이 월등한 쪽, 이쪽을 다 택하거나 아니치면 그죠? 낙폭과대의 순환매 쪽을 택하거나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건 투자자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른 문제죠. 중요한 건 미국 시장이 오른다고 우리 시장이 지금 똑같이 올라가야 되느냐 하는 부분은 조금 별개로 보셔야 될 부분이고 변곡점을 염두에 둔다면 8월 23일 잭슨홀미팅 정도도 바라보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잠시 후에 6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못다한 이야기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고 생방송 도중에 제가 목이 안 좋았었던 부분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시장 지수가 양호할 때 수익을 제대로 내야 되고 그 제대로 내는 걸 발판으로 쉬어야 할 때 조금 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완급 조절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수였습니다.